본명 김미연으로 1995년 5월 1일에 태어났으며 제주특별자치도 출생으로 올해 28살의 6인조 걸그룹 오마이걸의 멤버입니다. 친언니들의 꿈이 가수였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학창시절에 댄스 동아리 연습을 하러 지나가던 도중 트레이닝 학원에서 내건 현 소속사 오디션을 보게 되어 합격한 후 WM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으로 들어왔다고 하죠. 오마이걸 내의 포지션은 랩과 댄스이며 미미는 창의력과 작사로 팀을 캐리한다고 합니다. 마성의 반전 목소리와 랩으로 여덕머리를 맡고 있죠. 무대 위에서의 터프한 모습과는 다르게 실제 성격은 애교도 많고 사랑스럽다고 합니다. 유아와 그룹 내에서 춤 실력 우위를 다툰다고 합니다. 원래 꿈은 가수가 아니라 안무가였다고 하죠. 안무가가 꼽은 가장 춤을 잘 추는 멤버이며 긴 팔과 다리로 박자감이 두드러지는 칼박 스타일로 파워풀한 춤을 박력 있고 시원스럽게 춘다고 합니다. 랩할 때의 목소리와 다르게 일상생활에서 대화할 때에는 심히 귀엽다고 합니다. 그리고 멤버들의 증언으로는 허당끼가 있다고 하죠. 미미가 뿅뿅지구오락실에 출연했을 때 일상생활 발음을 그대로 쓰다 보니 미미의 자막은 전부 미미 발음 그대로 표시하고 있으며 미미를 모르는 사람들은 외국인인 줄 알고 검색창에 미미를 치면 국적이라는 연관 검색어가 뜰 정도라고 합니다. 같이 출연하는 이은지가 아예 미미의 말을 통역을 해주기도 하죠. 본인의 유튜브 채널 민피디를 운영 중입니다. 주로 브이로그를 올리며 가끔씩 커버 댄스 등의 영상을 올린다고 하죠. 특이한 점은 브이로그를 무대에 있을 때보다 훨씬 수수한 느낌으로 촬영을 한다고 하며 아이돌의 특성상 거리감을 느끼는 팬들이 일부 생겨날 수 있는데 이 팬들에게도 친근하게 다가가려는 의도로 생각됩니다. 이 유튜브 채널로 나영석 PD의 새 예능 뿅뿅 지구오락실에 출연하게 됐다고 하죠. 방영에 앞서 6월 20일 제작 발표회에서 나영석 PD가 미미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모습을 보고 creating한 능력을 높게 사서 미미를 캐스팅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유튜브 상에서 미미의 과거 영상 하나가 알고리즘에 발굴되었었죠. 2010년 영상인 것으로 보아 중3 시절인 것으로 추정되며 구독자와 조회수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브이라이브 등을 통해 기겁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죠. 최근 민피디 Q&A에서 밝히길 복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SNS나 유튜브 채널에 복싱을 배우는 영상을 올리기도 하며 팬미팅에서 복싱 보여달라는 팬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죠. 이 외에도 평소에 등산이나 산책을 다니는 사진이 자주 올라오기도 하며 평소에 군것질을 자주 하는 듯 하면서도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비결에는 이런 노력이 있다고 합니다. 2018년 9월 18일 더 쇼 불꽃놀이 무대에서 자신의 파트를 위해 센터로 걸어오는 중 넘어지는 사고가 일어났는데 아무렇지 않게 이어지는 안무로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 팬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생긴 별명이 무무라고 하죠. 커피를 매우 좋아하여 아침부터 엄청난 양의 커피를 원샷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술은 전혀 못 마신다고 하죠.